안녕하세요. 저는 류미나 작가입니다. 어, 이 힐링편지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된 거는 사실은 좀 슬픈 얘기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희 부모님께서, 엄마께서 올 이월이죠. 이월에 호스피스 병동으로 또 도움을 주셔서 옮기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호스피스 병동에서 어, 어머님이 한 이 주도 안 있다가 이제 돌아가셨는데, 그때 충분히 엄마랑 이야기도 했고, 물론 대답하시거나 이러지 못했지만 이야기도 했고, 그리고 이제 마지막 돌아가시고 났을 때 그 엄마가 눈물을 살짝 흘리셨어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런 거짓말이라고 말을 하는데 사실이었거든요. 그래서 그 이제 엄마를 이렇게 떠나보내고 나서 어, 호스피스 병동에서 편지를, 사별가족에 보내는 편지를 받았어요. 받았는데 거기 선생님이 또 이렇게 손편지로 한 장을 빼곡하게 쓰셨는데, 아, 이렇게 한자 한자 나를 위해서 편지 써줬다는 거 되게 감동을 받았어요. 그래서 아, 나도 이렇게 손편지를 한번 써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그 호스피스 병동 선생님들이랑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어, 이렇게 호스피스 병동의 환우들을 돌보시는 선생님들에게도 뭔가 치유나 쉼이 필요하지 않을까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그 선생님들한테 편지를 보낼 수 있는 걸 한번 만들어 보자 이렇게 해서 편지를 보내드리는 손편지 쓰는 힐링 프로젝트를 하게 됐습니다. 제가 이제 부모님 하면서 그 간호사 선생님이나 선생님들을 보니까 선생님들이 정말 애쓸, 애를 정말 많이 쓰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죽음을 앞둔 그 가족들, 그 사람들 바로 가족들을 위해서 정말 헌신적으로 하시고 이야기해 주시고 이런 것들이 조금이라도 이 호스피스 병, 병동이 필요하고, 호스피스 병동에서 우리도 누구나 죽고 우리 주변에 누군가 죽을 수 있는데 그렇게 의미 있고 조금 가치 있게 죽을 수 있는 방, 그런 좀 기회가 다른 사람들한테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고, 그래서 이것을 하시는, 직접 맡아서 하시는 의료진들이나 하시는 분들이 더 자부심을 갖고 그분들을 더 케어를 해줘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. 그 사실은 얼굴은 몰라요. 제가 얼굴은 어떤 분인지 전혀 모르고 나이라든지 뭐 성별이라든지 하시는 일이라든지 뭐 약간의 그것만 있는데, 그냥 상상하면서 이분이 이걸 받으셨을 때 누군가에게 조금 기쁨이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썼던 것 같아요. 옛날에 글과 비 좀 틀리면 뭐 그게 사실은 누군가는 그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무슨 편지 한 장 가지고 너무 거창하게 말한다고 얘기할 수도 있고 사실 그렇기도 한데, 그거 쓰는 순간은 힘들지만 약간 저 자신 조금 힐링이 됐던 포인트가 있는 것 같고,
어, 모르는 사람이 저한테 편지를 보냈는데 그게 또 위로가 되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누가 나를 모르는, 모르는 사람이지만 멀리서 나를 조금 지지하고 응원하는 사람이 있구나 이런 느낌이 들어서 어, 생각보다 많은 감명이 됐어요. <laughs>
어, 지금까지 편지가 한 오백여 통 써서 보내진 것 같아요. 토탈. 음, 서울에 있는 열한 개 호스피스 전문기관에 그 편지가 보내졌습니다. 이 편지는 그 원자력병원 권역별 호스피스 센터의 힐링편지 프로젝트의 한 일환으로 함께 했던 일인데요. 여기 서울 열한 개 기관이 아니라 전국에 있는 호스피스 전문 인력들에게 이 힐링 편지가 전달되면 얼마나 좋을까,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. 그래서 모든 분들이 이 편지를 받고 또 쓰는 분들도 받는 분들도 좀 감동이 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음, 그런 생각을 요즘에 많이 하거든요. 아, 엄마 때문에 또 이런 편지 프로젝트도 하고 그런 거에 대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, 그러니까 엄마가 뭐라 그럴까, 제가 이제 책을 내고 그랬을 때 되게 좋아하셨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 편지도 아마 엄마가 이제 좋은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라고 해주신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.
손편지를 딱 받았을 때 되게 기뻤어요. 그리고 이걸 받는 사람들을 생각했을 때도 저희 팀원들이 그 손편지를 받으면서 어, 굉장히 기뻐하겠구나. 왜냐면 이 카톡이나 그런 메시지나 그런 에스엔에스에 너무나 능숙한 사람들이 손편지를 받았을 때는 음, 연배가 높지 않아도 굉장히 기분이 좋고 내용, 음, 내용의, 내용의 유무에 관계없이 굉장히 이 사람들이 힐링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고, 받았을 때 저도 이미 굉장히 기뻤었어요. 그게. 예.